맨시티 뉴캐슬 얘긴데, 아, 이삭이 빠진 뉴캐슬, 아, 강하다.
네. 그치. 왜일까?
사실은 이삭이 잘한 게 아니라 뉴캐슬이 잘하는 좋아하는 팀이었다.
오.
아, 이게 이렇게 판명이 나네요.
아니, 진짜 이삭이 진짜 급하게 나가고, 사실 여기에도 되게 급하게 좀 어떻게 보면 overpay를 해서 이제 프랑크푸르트에서 그 볼테마데를 데리고 왔거든요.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볼,
이 선수가 오, 이렇게 잘할 줄 몰랐지.
그러니까 이게 정말 정답이에요.
음.
만약에 이삭이 잘했던 거랐으면 볼테마데가 못했을 거야. 근데 볼테마데가 이렇게 이러면은 뉴캐슬이라는 팀이 스트라이커를 잘 살려주는 거다.
어, 그럴 수도 있죠.
예, 라고도 볼 수 있겠고, 이삭은 후꾸였다.
음. 아니, 근데 진짜 오, 좋아.
예.
후루꾸가 뭐냐고. 아니, 볼테마데가 심지어 약간 그 막 금발머리에 막 수염 이렇게 살짝 이렇게 있고 또 그
어, 예, 예, 맞아요. 약간 좀 옛날 선수가 생겼어.
오, 오 약간 오 거기다가 이 뉴캐슬 유니폼 딱 줄무늬까지 입으니까 보니까 되게 약간 신사 느낌도 나고 아 멋있더라고 얘도 잘생겼고.
어, 옛 레전드 선수. 어, 네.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어, 뉴캐슬의 이 볼테마데가 엄청난 활약을 하고 있는데, 어, 그래서 이 맨시티, 정말 이 리버풀을 상대할 때만 해도 맨시티 역시 도쿠냐, 아자르냐, 호날두냐 하면서 막 했는데, 역시 이건 리버풀 문제였다.
맞아 맞아요. 음. 어, 아니 진짜 맨시티가 이제 이제는 진짜 치고 올라올 줄 알았어요. 그때만 해도 어, 이제부터는 맨시티가 이제 우승 경쟁에 뛰어든다 이럴 줄 알았는데 어 벌써 올 시즌 네 번째 패배입니다.
아, 맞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사실 리버풀 팬 입장에서 봤을 때 그때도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 이렇게 뒤늦게 치고 올라오는 맨시티는 막을 수 없다.
아 그쵸.
네. 이게 아스날 아마 위협할 것이다라고 했는데, 아, 뉴캐슬을 상대로 좀 덜미를 잡혔어요.
어 그쵸. 이대 심지어 이 당시가 백 퍼센트 전력이었어요. 풀 전력을 데리고 나왔거든요.
음.
그 당시에 잘했던 그 도황, 도쿠도 그렇고 홀란 막 다 데리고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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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약간 지금 이 뉴캐슬이 옛날 클롭의 리버풀을 좀 보는 것 같아요.
어 전방 압박.
예.
예,
그리고 약간 펩 축구의 특성인 것 같은데 좀 강하게 피지컬로 몰아붙이는 팀한테 예, 약간 어려워해요.
음 어려워하죠. 맞아요, 맞아. 토트넘도 그랬고요.
이제 옛날 이제 바르셀로나 시절까지 이제 가봐도 무리뉴가 그때 맨 펩 파해야겠다고 막 케디라랑 막 해가지고 거칠게 밀어붙였었거든요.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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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이제 승리를 했었던 게 기억이 나고, 이제 클롭 시절에도 어 막 마네 살라 엄청 빠른 선수들이 압박을 했을 때 맨시티를 어 계속 이기는 모습도 나왔었는데, 지금의 이 뉴캐슬의 미드필더진 기마랑이스 또 조엘린턴 토날리 뭐 이런 선수들이, 예, 이 선수들이 피지컬적으로 막 강하게 압박을 하니까 이 볼 잘 차는 이 맨시티 선수들이 약간 정신을 못 차리지 않나.
음, 어려워했죠, 맨시티가. 음, 토날리, 어, 와, 이 선미들이 참, 음, 맞아.
네.
사실 이 지금 이 뉴캐슬의 선미들은 진짜 어디랑 비교해도 사실 뭐 꿀리지 않는 그 정도의 퀄리티의 미드필더죠.
음, 그죠. 그죠. 옛날 이제 햇밀둠을 떠올리게 하는 그, 네.
오, 오, 맞아.
<laughs>
근데 그 정도 됐죠? 약간.
그죠. 그 엄청난 이 활동량과 터프함, 그 투지.
예. 음. 그 심지어 이 유니폼도 뭔가 유벤투스랑 비슷해가지고 그 유벤투스 한참 좋을 때 그 엠브이피 라인 있잖아요.
음, 음. 어, 맞아, 맞아, 맞아.
마르키시오 막 뭐 포그바 막 그때 뭐 그 라인 느낌도 나고, 오,
어, 비달, 그렇죠, 그렇죠. 어, 맞아요. 그런 느낌. 정말, 어, 개싸움이라고 표현하죠.
좋아요, 되게.
예, 중원에서 개싸움하는, 예, 예, 그런 조합이다 보니까 맨시티가 좀 많이 힘들어하지 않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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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볼도 잘 차. 음. 근데 이 경기는 또 어떻게 보면은 좀 맨시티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좀 억울할 수가 있는 게 판정 논란이 좀 많았습니다.
음. 아,
예, 이게 어, 전반 십칠 분에 포든이 이제 박스에서 슈팅을 합니다.
네.
근데 그때 이 파비안 셰어가 되게 강하게 태클을 들어와요.
음.
예, 발목으로 태클이 들어오고 이제 포든이 그걸 맞고 되게 고통스러워합니다.
아, 네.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옐로 카드조차 나오지 않았고요. 일단 여기에서도 이제 이 맨시티 선수들이 굉장히 많이 좀 흥분을 해요.
네. 음.
근데 이건 넘어갔는데 그 이후에 이제 서로 한 골씩 한 골씩 만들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뉴캐슬의 두 번째 골이 터집니다.
그럴, 그럴만하죠. 네. 음. 아.
근데 그때도 진짜 거의 종이 한 장 차이? 정말 깻잎 한 장 차이로 뭐 기마랑이스가 뭐 뒤에 있었다, 뭐 누가 앞서 있었다 이렇게 하면서 결국은 이제 골이 인정이 되면서 뉴캐슬이 승리를 거뒀는데 어, 사실 과르디올라 감독도 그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불만을 많이 표시를 하더라고요.
음. 아. 네네. 네. 네. 음. 그럴 수 있죠. 네. 그래서, 어, 이런 뉴캐슬 같은 축구를 하는 팀, 거칠게 압박을 하는 팀, 좀 몸으로 부딪히고 이렇게 하는 팀은 또 어쩔 수 없이 이런 판정에 대한 어, 논란에 좀 휩싸일 수밖에 없는데, 아, 그쵸.
음, 음,
이런 또 피엘이 워낙 또 파울에 관대하다 보니까 이런 말이 좀 나오잖아요.
음,
또 맨시티 팬분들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억울할 수가 있는, 예, 그런 경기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마지막 그 오프사이드 장면 나중에 한번 뭐 시청자분들도 그 브이에이아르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은 게 진짜 몰라, 차이도 없어.
네. 아마 보셨, 음,
네, 진짜 차이가 없어 거의 그 정도 차이라서 어, 그것도 한번 보면서 뭐 누가 맞는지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네. 음, 그쵸. 근데 또 이제 이 맨시티 한 경기가 또 더 있잖아요.
그렇죠. 챔스가 있었죠.
근데 챔스에서도 이 레버쿠젠에게 영 대 이 패배를 당했습니다.
음. 이 기사 제목이 아 이게 뭔가요?
음.
이거더라고.
아, 역시 기자님들이, 어, 네, 맛깔나게 쓰시네요.
어, 에, 이 대 영으로 이제 레버쿠젠에게 완패를 했죠. 이렇게 되면서 공식전 이 연패를 하게 된 맨시티인데, 어, 사실 맨시티가 이번엔 로테이션을 좀 가동을 했더라고요.
음, 네. 음,
어, 뭐 한참 좋았던 뭐 도, 뭐냐 도쿠라던가 홀란 같은 선수들을 다 빼고 이번에 나왔던 포메이션이 어, 사비우 마르무시 오스카 밥, 그리고 라인더러스 니코 곤살레스 파, 에, 루이스, 그리고 아이트누리 아케, 스톤스, 후사노프, 골키퍼도 트래포드가 나왔어요.
네. 네. 어, 네. 음. 네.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한, 한 일 점 오 군에서 좀 이 군에 좀 더 가깝다 라고 될 선수들이 나왔거든요.
네. 음.
물론 이 친구들이 못하는 선수들이 절대 아니죠.
네.
어디 가서도 주전할 수 있는 선수지만 어, 굉장히 좋은 선수들임에도 불구하고 주전급은 아니니까.
음. 네네.
근데 여기서 확실하게 이제 나오죠. 홀란에게 굉장히 많이 좀 기대어 있던 맨시티 축구가 홀란이 없을 때 이렇게 좀 어려움을 겪는다.
음. 네. 네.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또, 어, 그 전에도 이야기를 저희가 했었잖아요.
음, 음, 그쵸.
홀란드에게 득점이 너무나, 어, 몰려있다. 다른 선수들이 득점을 해야 되는데 이제 좀 도와줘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또 홀란드가 침묵을 하니까, 어, 득점이 없이 이렇게 또 패배를 하게 됐다.
음, 음. 그렇죠.
네.
홀란이 이번 경기에서는 교체로 나오게 됐는데 홀란이 없는 동안 맨시티가 공격에 있어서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었어요.
음. 어.
홀란이 지금 열네 골, 정말 오 대 리그에서 가장 많은 득점입니다.
네. 네.
해리케인과 동률이에요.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홀란이 없으니까 어, 득점이 안 나오더라고.
음. 아, 그럴 수 있지.
맨시티가.
네. 그래서 홀란드의, 어, 근데 사실 맨시티에 워낙 좋은 선- 선수들이 많으니까.
많죠. 정말 많죠.
근데 지금은 과르디올라가 약간 홀란드를 딱 포인트로 둬서 지금 전술을 짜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조금 더 이거를, 어, 관, 어, 펩은 또 그런 걸 할 수 있는 사람이니까.
음, 그쵸. 그쵸. 제로톱으로 우승했던 감독인데.
음, 음, 음. 그러니까 또 선수들을 잘 조합을 해가지고 다시 새로운 무언가를 들고 또 나타나지 않을까.
근데 이렇게 어쨌든 간에 이렇게 혼란이 없이도 경기를 당연히 치러야 될 거잖아요. 홀란도 무적이 아니니까.
음, 네.
그럼 이럴 때 이제 이선 자원들도 반드시 폼을 더 끌어올려서 득점력을 더 만들어야 된다.
음, 어, 네.
네, 이럴 필요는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맨시티 경기까지, 맨시티의 이 연패까지 살펴봤는데, 마지막으로 이제 또 프리미어리그 순위를 좀 체크를 하고 가자면.
<clears throat> 음.